Hi everyone! 글로벌 파닉스 시간에 저는 Raina고요.
I'm Brenner.
매일 3분 원어민 발음 학습 시작합니다.
Let's go!
안녕하세요 여러분. 강남글로벌어학원의 Raina입니다.
Hello everyone. 강남글로벌어학원의 브레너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난감한 모음 조합 발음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중모음 EW를 배울 겁니다. W는 모음도 아닌 것이 모음 E의 등에 붙어서 우 또는 유의 소리를 냅니다. 발음이 이처럼 달라지는 이유는 EW가 주변 철자들과 붙었을 때의 편의성 때문입니다. 즉, 우가 편할 때는 우, 유가 편할 때는 유로 발음하세요. 같이 연습해 볼까요? 우선 EW가 U 소리를 내는 경우입니다. 이슬 D, E, W. 따라서 산이슬은
Mountain Dew.
새로운 NEW,
New.
몇 개, 몇 개.
A few.
다시 한번 듣고 따라하세요.
Mountain Dew. New. A few.
이제는 이 W가 우 소리를 내는 경우입니다. 한 배를 타는 사람, 선원, CREW.
Crew.
자라다의 과거, 자랐다, 키웠다, GREW.
Grew.
다시 한번 듣고 따라하세요.
Crew. Grew.
EW의 차이점이 들리시나요? 다시 들으면서 듣고 따라하세요.
Mountain Dew. New. A few. Crew. Grew.
매일 3분으로 여러분의 영어 발음이 달라집니다. 내일 만나요.